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산외면 산속 마을에 있는 농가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농가주택 이렇게
이곳은 아주 산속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그야말로 산속 마을입니다.
그러면 병풍처럼 되어
아주 그림 같은 그런 마을이고요. 정말 시골, 그야말로 시골 마을에 있는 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보은 IC에서 약 20분 거리, 보은 시내에서도 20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2차선에서 한 400m 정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가구가 한 20여 가구 이렇게 되는 곳에 있는데요. 지금 정남향 주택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주택입니다. 대지가 354제곱미터 107평이 되겠고요. 주택은 24평이 되겠습니다. 또 주택 뒤쪽에 아마 이분들이 뭐 이렇게 근린생활시설로 저기를 내놓은, 허가를 내놓은 그런 조그만 창고가 있습니다.
뭘 하나 제조업을
11평짜리 창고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널찍하네요.
널찍하게 돼 있어서 차도 다 내 마당에 주차할 수 있습니다. 옆집과의 경계는 이렇게 돌로 돌담을 이렇게 해놓았습니다.
물론 창고도 또 필요하죠, 그죠?
네, 여러 가지 뭐 물건들 보관하는 창고고요.
농가주택에서는
경량 철골조로 2015년 건축입니다. 또 바깥에 수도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옆집과의 이렇게 경계가 돌담으로 돼 있고, 또 완전 이 주택은 정남향 주택입니다.
돌담으로, 그죠?
햇볕이 아주 잘 드는 정남향 주택입니다. 한번 주택 옆으로도 보니까 이렇게 돌담을 쭉 쌓아놓고요. 또 이따 뒤쪽은 한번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마을은 전부 이렇게 돌담을 많이 쌓아놓으셨어요, 그죠?
네, 그래서 시골 막 그런 아주 전원적인 마을이라는 게 딱 느껴집니다.
느낌이 좋아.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이 되겠고요.
이제 신발장이
네, 신발장이 있고 이제 여기서부터 거실. 예. 24평인데도 방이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나왔습니다. 예. 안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가
안방 역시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또 작은 화장실이 또 있고요. 네. 24평인데도 지금 화장실을 2개를 이렇게 뽑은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방이고요. 네. 그리고 공용 화장실, 거실에 있는 공용 화장실. 거실에서도 바깥쪽을 보시면 아마 앞이 확 트여 있어서 좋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남향으로 또 앞이 가려지지 않고 확 트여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작은 방 하나가 있는데요. 이 안에는 붙박이장이 또
이렇게
붙박이장이 하나 있네요. 예.
붙박이장도 있고,
예. 여기 세 번째 방이고요. 이제 주방이 되겠습니다. 이 방이 있다 보니까 주방이 좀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예.
이제 냉장고,
냉장고 자리. 예. 그리고 여기가 세탁실이 되겠네요.
수납장, 세탁실이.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뒤쪽으로 주택 뒤쪽으로 창고가 하나 있는데요. 예, 요거는 근린생활시설로 등기가 나 있는 11평짜리 창고가 되겠습니다. 주택 뒤쪽에 주택 외에 또 한 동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곳은 보일러실입니다. 예, 기름 보일러로 이렇게 돼 있고요.
펠렛 보일러가 있는데 요거, 예, 요게 새 거 같아요.
경동 펠렛으로 되어 있는데, 근데 이건 이제 기름으로 바꿨네. 보니까 기름 보일러로.
기름 보일러가 깨끗하고, 예, 네.
예, 기름 펠렛을 썼는데 기름으로 바꾼 건데 보니까.
보일러실이고요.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창고 저거, 예.
이제 뒤에 이제 공간도 창고. 예, 뭐,
지금 본체가 있고 또 아까 근린생활시설로 등기가 나 있는, 예, 또 창고가 한 동 있습니다. 네. 그게 좀 특별하네요. 여기 11평짜리 창고가 있고, 예, 주택 뒤쪽이 되겠습니다. 예, 대지는 총 107평입니다. 예. 여기 이제 뒷집이 되겠고요.
마을이 좋네.
예, 마을이 정말 한가한 시골 마을입니다.
이뻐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나가서 여기 이제 뭐 주방에서 쓰는 거 쓰는 LPG 그죠?
그렇죠. 주방에서는 예, 가스 보일러, 취사용 이제 가스고요. 예. 이곳은 예, 산외면 산속 마을 내에 있는 그 주택이 되겠습니다. 경량철골조 2015년 건축입니다. 예, 대지는 354제곱미터 107평이고요. 주택은 24평, 또 뒤쪽에 있는 그 근린생활시설 11평짜리 또 창고가 있는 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